자, 이지디버그 그래픽카드에 불 들어온 이 컴퓨터 어디가 문제일까요? 부팅이 안 된다고요?
네, 며칠 전이니까.
네, 며칠 전? 네.
그때는 이 전원은 들어왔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 여기 메인보드 쪽에 이지디버그?
네. 네.
거기에 VGA 쪽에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안 켜졌어요.
그래픽카드에? 네네.
얘를 뽑았다 껴봐라 해서 뽑았다 껴보고 램도 뽑았다 껴보고 혹시 뭐 파워 쪽에 문제 있나 해서 파워 쪽 드라이버를 풀었다가 그대로 놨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그 파워를 건든 이후로 얘가 전원이 안 켜져요.
아, 파워를 건드리긴 건드셨다는 거죠?
네. 네.
아, 파워도 상단 파워구나. 구매하신 지는 좀 됐죠?
한 2년 전에 중고로 들여온 거라.
아, 중고로? 그거보다 들어오죠.
들어보죠. 그럼 제 집에 있는 파워 선이 문제인가 봐요.
네. 아니, 그럴 리는 별로 없고요. 아마 가져가시면 또 잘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일단 어쨌든 뭐 파워 안 들어오는 건 당연히 잘 넘어갔고요.
네. 제가 본 거는 저거예요. 저 빨간불.
진짜 그래픽카드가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예. 네.
저 이지디버그는 참고용이지 무조건 맞는 건 아니라서. 그리고 연식이 좀 됐어요. 아마 이거 1000번대 아닌가요? 이거 그래픽카드 이거?
1070 Ti.
그쵸. 1000번대 딱 그때 디자인이라. 이거 혹시 CPU가 뭔지 아시나요?
AMD 2700인가?
네, 2700. 혹시 모르니까 제가 저희 거 다른 그래픽카드 한번 꽂아볼게요.
예. 그렇죠.
그래픽카드를 바꿨는데도 똑같이 지금 그래픽카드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네.
제가 공통적으로 알려드리는 거는 고객님이 이미 그래픽카드랑 램을 뺐다 꼈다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럼 제가 CMOS 초기화하는 걸 다 알려드려요.
네.
대부분 이걸로 해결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원 먼저 차단하셔야 돼요. 전원 차단 선행하고 그래픽카드 빼고 뭐 램도 뺄 수 있으면 빼고요.
네. 네.
그럼 여기 밑에 보면은 이쪽에 수은전지 보이시나요? 이거 리튬 배터리?
네. 네. 네.
이거를 뺄 거예요.
뭐가 되나요?
네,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원래는 전원 버튼을 눌러서 방전인데 좀 더 정확한 방법은 여기 24핀. 예, 이게 메인보드 24핀인데 이게 두꺼워가지고 많이들 두려워하시는데 잘 빼면 돼요.
네. 네.
여기 오른쪽에 보면 손잡이 있고요. 잡고 한 번에 쑥 빠지지 않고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빠져요.
아, 네.
방전시켜서 그 정보를 초기화시키는 거죠.
아침에 보면 꺼져 있고요.
지금 보면 그래픽카드에 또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러면 맡기고 가셔야 돼요. 지금 그래픽카드가 불이 들어오는데 그래픽카드가 심지어 지금 다른 걸로 했는데 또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래픽카드 쪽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제가 그래픽카드를 다른 걸로 또 해봤는데 똑같이 뜨거든요. 그럼 이거는 그래픽카드 쪽 문제가 아니라 다른 데인데 그냥 테스트 해볼게요.
예. 네.
자, 이거 맡기고 가신 거 이어서 진행할게요. 램 뺐다 껴봤고요. 그리고 CMOS 초기화 해봤고 그래픽카드도 바꿔보고 그래픽카드를 빼고도 해봤는데 증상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네, 맡기고 가셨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럴 때는 CPU나 보드 쪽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픽카드에 불이 들어온다고 그래픽카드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참고용일 뿐이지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간단합니다. 이거는 제가 요거 CPU까지 바꿔볼게요. 네, CPU를 바꿔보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요. 이 서모랩 트리니티 화이트 쿨러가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건데 요즘 안 보이죠? 이거 뺄 때 잘 하셔야 됩니다. 잘못 빼면은 같이 뽑히고 일이 좀 귀찮아져요. 오케이, 무뽑기는 다행히 안 됐고요. 뭐 무뽑기는 아무래도 오랜 기간 구동 안 된 컴퓨터에서 많이 발생하고, 근데 뭐 링스를 돌려서 녹여가지고, 그러니까 온도를 올려서 녹여서 하면은 발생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 확률은 내려가지만요, 그렇게 해도 뽑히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저도 봤고 여러분들이 댓글 달았지만 링스 돌리고 별짓을 다 해도 예, 뺄 때 무뽑이 되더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무뽑은 역시 개인의 경험의 차가 크기 때문에 명확한 정답이 있진 않아요. 현재 CPU는 2700이네요. 자, 다행히 2600이 있으니까 2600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CPU 바꿨으니까 한번 켜볼게요. 자, LED 불이 넘어가고 지금 바꿨기 때문에 한번 CPU를 읽어 드릴 거고요. 램, 그래픽카드 된 것 같은데, 자, 보시면 드디어 부팅이 됩니다. 뭐 이러면 간단합니다. 예, CPU가 불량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인텔이 13, 14세대 와가지고 불량 이슈가 크긴 하지만요, 또 여러가지 CPU를 다루는 저희 입장에서는요, 1000번대, 2000번대 불량도 많습니다. 이건 고객님께 전화 드려가지고 어떻게 진행할지 한번 말씀드려봐야겠네요. 제가 일단 두 가지 선택지를 드렸어요. 3500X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5600X도 있거든요. 5600X로 가면은 성능은 올라가지만 어쨌든 가격적으로 비싸죠. 훨씬 비쌉니다. 그리고 3500X는 성능적으로는 떨어지지만 당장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고객님께서 그냥 적당한 수준의 게임, 뭐 배그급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비용 아껴서 3500X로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나중에 아예 바꾸시는 쪽으로, 뭐 AM5로 바꾸시는 쪽으로 생각하시길래, 네, 그럼 그렇게 하기로 말씀드리고 저는 작업 시작할게요. 늘 말씀드리지만요, 이지디버그 LED는 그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지 절대 그게 정답은 아닙니다. 지금 이번 편처럼 VGA에 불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래픽카드 쪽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CPU 쪽 문제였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고객님께 연락드려가지고 마무리 해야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